가장 많이 한 그런 조합의 현장이 다 들어가 있는 거예요. 무문선은 정말 어려운 그런 작업이거든요. 약간 안 좋으면 이제 티가 많이 나는 그런 이제 현장이기 때문에 좀 까다로워요. 이런 조합은 시공 경험이 많은 분들한테 문의하시는 게 좋으세요. 안녕하세요. 완수디자인의 도배하는 마법사입니다. 이곳 현장은 무몰딩, 무걸레받이, 무문선, 포티스 벽지, 라운드 요런 내용들이 모두 적용된 현장이거든요. 저희가 일월 달부터 현재 십일월 말일까지 요 조합의 현장을 가장 많이 했어요. 그리고 이제 무걸레받이 문의가 엄청나게 많이 와요. 뭐냐면 포티스 벽지가 무걸레받이로 괜찮냐. 그런데 저희는 이제 사, 오 년 전에 저희 집도 인테리어 할 때 무걸레받이 했거든요. 깔끔하고요. 무걸레받이 현재 이 현장에는 아직 실리콘 코킹을 적용은 아직 안 했어요. 이제 하실 건데 시공을 계속 해보고 마감을 보면 그렇게 이제 눈에 거슬리지는 않거든요. 목공을 다 쳤으면 반듯하게 나올 거고, 목공을 안 친 현장은 이렇게 옆에서 이렇게 봤을 때 살짝 휘어지는 게 있어요. 저희가 핸디로 잡고 하더라도 없을 순 없거든요. 그거 있다고 보셔야 되고요. 무문선의 코너, 요 마감 코너는 성인들은 이렇게 돌아다니거든요. 아이들은 비비니까 약간 생각을 해 보셔야 될 문제지만 그거 아닌 이상은 되게 안정적이에요. 목공을 새로 하시건 새로 안 하시건, 새로 안 했을 경우에 여기가 이제 문틀하고 맞닿잖아요. 그 부분은 각대도 넣고 새로 해드리고요. 보통 아니면 이제 도어다리를 교체를 하시니까 새로 생겨요. 그러니까 이제 각은 좋게 나오는 게 보통이거든요. 이런 코너들은 저희가 이제 영상 올린 거가 상당히 많이 있어요. 어떤 거냐면 알루미늄 각대, 알루미늄 코너 각대를 대고 각을 세우는 그런 장면들이 저희 이제 유튜브 보시면 되게 많이 나오실 거예요. 그래서 좀 예쁘게 만들어 드리고는 편이에요. 무몰딩 구간은 호포를 이용하고 무몰딩 각대를 이용해서 너무 많이 알려드렸죠. 찾아보면 나오시기도 하겠지만 저희가 이제 호포를 이용한 무몰딩 각대를 현장에 최초로 적용을 했어요. 힘도 많이 들고 어려워요. 반장님도 고생을 되게 많이 하시고 일하는 품수가 올라가는 거는 맞아요. 위험 부담도 있고 그동안에 이제 테크닉들도 필요하고 숙련 기간이죠. 그런데 이제 저희는 좀 꾸준히 잘 해오고 있고요. 포티스 벽지가 좀 되게 어려워요. 그리고 이제 비치는 조명에 벽지가 과연 얼마나 깨끗이 나올 거냐, 인터넷상의 가로주름에 대한 걱정 많이 있으시잖아요. 깨끗하게 잘 뽑아드리는 편이고요. 가로주름이 걱정되고 하시면 미리 문의해서 유무를 타진하셔야 돼요. 안정적이다라고 말하는 업체에 맡기면 되잖아요. 안정적이라고 말하는 업체는 약간 비용이 있을 수 있고요. 그렇지 않은 업체들은 저렴할 수 있어요. 그건 어쩔 수 없는 거니까 그렇게 보시고요. 무걸레 바지도 길게 끝까지 가는데 보지 않는 한은 깔끔하게 나와요. 무문선도 많이 작업을 하세요. 이렇게 방도 무문선, 여기도 무문선, 이 안쪽에 욕실도 무문선으로 구성이 되어 있거든요. 이런 코너 각들은 누차례 말씀드리지만 알루미늄이나 사용해서 좀 각을 잘 뽑아 드리고요. 이 부분은 이제 이렇게 그냥 살짝 봐서 모르실 수도 있지만 여기는 타일이고 여기는 도배로 마감을 했어요. 좀 이상하다라고 말씀하실 수도 있고요. 좀 예쁘게 떨어질 수도 있어요. 여기 재료 분리대나 이런 거를 대야 되잖아요. 그 재료 분리대 하나를 줄여서 바로 기초 작업해서 만나게 하는 거거든요. 이렇게 작업을 몇 번 해보시면 예쁘다는 거를 아실 거예요. 여기 재료 분리대가 들어가 있고 없고에 대한 차이가 명확하거든요. 걸레받이도 없고 몰딩도 없고 이런 재료 분리대도 없어야 되는 게 맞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구성해 드린 거예요. 이곳 현장이 그만큼 저희가 계속 돌아다니면서 도배 시공하는 거 다 들어가 있는 그런 현장이에요. 저희가 인테리어 하면서도 이런 구성으로 가장 많이 하고 있고요. 고객님하고 물론 상담을 해야 되겠지만 이 포티스 벽지가 정말 매력적인 건 맞아요. 좀 스크래치에도 강하고 패턴이나 매트한 소재, 유럽 미장 같이 이렇게 좀 알록달록한 것들, 근데 시공이 까다롭다는 그런 내용도 있어요. 지금 다운라이트 요거 하나만 하더라도 시공 방법에 따라서 여러 가지인데 천정하고 초배지가 붙어 있는 거 그리고 떨어져 있는 것도 있어요. 저희 같은 경우에는 떨어져 있는 시공을 해드려요. 떨어져 있는 시공이 약간 더 난이도가 있고 시공하기는 어려워요. 작업하시는 인건비도 들어가겠지만 그 후에는 그만큼 완성도가 높아지는 그런 느낌이에요. 초배지를 천정에 하느냐 안 하느냐도 품질 차이가 확 나잖아요. 비용 차이도 확 나고요. 그렇듯이 얘도 똑같은 거예요. 이 현장은 저희가 올해 일월 달부터 십일월 달까지 가장 많이 한 그런 조합의 현장이 다 들어가 있는 거예요. 무문선은 정말 어려운 그런 작업이거든요. 약간 안 좋으면 이제 티가 많이 나는 그런 이제 현장이기 때문에 좀 까다로워요. 그렇지만 해놓으면 완성도는 훨씬 좋거든요. 이런 조합은 시공 경험이 많은 분들한테 문의하시는 게 좋으세요. 많이 해봤으니까 어떤 그런 이제 나중에 대한 내용도 보수나 처리하는 방법, 기초 작업 이런 것들을 알 수 있겠죠.
여기 라운드 부분, 여기가 이제 곡면이거든요. 이 곡면에 대한 처리도 많이 해봐야지 알아요. 도전해서 할 수 있겠다도 되게 중요하지만 경험을 많이 해서 그거를 더 예쁘게 하는 방법도 아는 게 중요하기 때문이죠. 여기는 이렇게 간접 조명이 있는 곳이에요. 간접 조명이 이 끝에서부터 쭉 나와 있는데 포티스 벽지가 조명이 쬐을 때 가로주름이 보이느냐 안 보이느냐, 유튜브에서 아니면 이제 인터넷 카페 그런 곳에서 이 도배에 대한 가로주름이 이슈잖아요. 많이 나오고 문제도 많고. 그런데 도배를 하는 사람으로서 좀 걱정스러운 거는 이런 거랑 비용 차이는 아무래도 나시겠죠. 그걸 인지하시고 저렴하게 도배하셨으면 이런 거 다 체크해서 내가 용서할 것 같으면 하시고 완벽에 가깝게 작업하는 팀을 섭외하시는 게 맞아요. 우리 현장이 이런 되게 아름다운 공간이에요. 난해한 것도 많고 이런 이제 고급진 현장으로 꾸미고 싶으면 작업자들 수준도 올려야 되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작업자들 섭외할 때도 이런 작업 내용이 가능한지를 확인하시고 하셔야 되는 거예요. 서랍을 놓을 수도 있고 어떤 장식도 놓을 수도 있잖아요. 책 같은 것도 올 수도 있고, 저기서 내려쬐는 빛에 대해서 민감하실 수도 있어요. 벽지가 찌글찌글하고 뭐 막 이물질도 묻어 있고 상태가 안 좋으면 노출해서 보여주기에 좀 어렵잖아요. 저희가 좀 정성스럽게 하고 좀 많이 했던 거니까 쉽게 할 수 있었던 그런 현장이에요. 이런 현장은 경험이 상당히 중요하거든요. 잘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경험이 있어야지 뒷받침되는 거예요. 이런 현장 생각 중이시라면 여러모로 따져서 한번 참고하시고 예쁜 현장 만들어 보세요. 감사합니다.